잘못 실수를 잘못 했습니다.
됐지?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플러스 어, 일이면 되잖아. 그러니까 A 플러스 일은 더하기 일이거나 또는, 아, 왜 이렇게 했을까?
아, 왜 일이어야 돼?
A는 영이거나 또는 뭐야? A는 마이너스 이네.
네.
이건 아니란 얘기네. 그렇게 따지면 저것이 있어서.
네.
그지? 어.
근데 근데 왜 그게 일이어야 돼요?
그러면 어?
문제가 그러는데.
문제에 저렇게 있어.
뭔 소리야?
그니까.
아, 이게 일이어야 일분의 삼이니까 삼이지.
분모 아, 맞아.
분자가 이래야지.
응.
아, 분모가 이래야 돼.
그래서 어 접점 접점이 접점이 마이너스 A하고 F의 A인데 요게 마이너스 이
음, 음. F의 마이너스 이는
육이다. 육. 그렇지? 아닌가? 마이너스 맞지?
맞아요. 육.
육. 그래서 네가 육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y 빼기 육은 사, 얘가 삼이고 삼에 x 플러스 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오, 암산. 선생님한테 지금 오 암산이란 거야? 네. 이게 답이 맞아요?
이렇게 하면 돼. 몰라? 맞지? 삼 엑스 뭐 그런 거 같아.
뭘 말을 말투 그래? 맞아. 똑똑한 걸.
음.